악어 거북. 친구들 안녕. 어서 와요. 이번에는 악어처럼 생긴 무시무시한 친구를 만나볼게요.
악어처럼 생긴 무시무시한 친구면 무서운 친구 아니에요?
생김새는 악어처럼 무섭게 생겼지만 아주 착한 친구예요. 다 같이 만나볼까요? 안녕, 친구들. 나는 악어 거북이라고 해. 우리는 무섭게 생겼지만 절대로 무섭지 않단다. 우리는 독립생활을 하는데 몸을 숨기기 좋도록 바닥이 진흙으로 되어 있거나 물속 식물이 많은 곳을 좋아해. 맞아요. 악어 거북은 11살에서 13살이 되면 다 자라요. 알을 낳을 때는 모래 땅에 구멍을 파고 한 번에 약 33개의 알을 낳는다고 해요. 대단하죠?
우와, 정말 대단하네요.
암컷은 짝짓기와 관계없이 어느 때라도 알을 낳을 수 있어. 그 중에 수정이 된 알만 새로운 생명을 갖는 거지.
우와, 신기해요. 악어거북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요.
우리는 한 번에 40에서 50m 깊이까지도 잠수할 수 있고 숨을 쉬기 위해 수면으로 올라와. 우리는 움직임이 적어서 등껍질에서 식물이 자라기도 하는데 이 때문에 가끔은 물고기들도 우리를 몰라본다고. <laughs> 친구들, 오늘 만나본 악어 거북 어떤가요? 재미있는 친구죠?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악어 거북.